자, 과연 큐리오시스가 장대 양봉이 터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들께 큐리오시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거는 일단 최근 신규 상장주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것만 알면은 걱정 끝이다. 그러면은 그 이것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드려볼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도 모두 공개할 것이고, 계좌복구 프로젝트도 제가 뒤에서 어, 혜택과 함께 말씀을 드릴 것이니까요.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큐리오시스는요, 좀 두 가지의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외국인의 좀 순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 그리고 요게 기관 쪽에서는 사 일 연속 오히려 여기에서 순매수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개인이 아니라 기관이라는 거예요. 연기금도 매수하고 있었고, 투신도 지금 뭐예요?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그러면은 요거는 여러분들 이 큐리오시스가 요것만 보았을 때도 어, 절대로 우리가 요거를 어, 좀 뭐 하락이다라고 좀 단정 지을 수는 없겠다. 근데 이제 더불어서 지금 큐리오시스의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돌파를 했거든요. 그럼 요거는요, 지금 간다는 거예요, 안 간다는 거예요? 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보시면은 자, 뭐 똑같은 패턴은 아니지만 여기서 여러분들 자, 여기서 바로 사천구백구십 원을 돌파하고 거래량 터지죠. 그 다음에 칠천육백오십 원 바로 이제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한번 조정이 나올 때 칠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이렇게 급반등에 성공한 또 케이스도 볼 수 있습니다. 예, 에코프로머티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머티도 뭐 똑같은 패턴은 아니긴 하지만 자, 요것도 보시면은 자, 주가가 자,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십만 원대 위에서 뚫어주고 뚫어주고 연달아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무엇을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바로 이 핵심 라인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보세요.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 여기에 시가 돌파 못했잖아요. 돌파 못했는데 오히려 지금 요 아래에서 물밑 아래에서 매도 물량이 소화하고 그 다음에 양봉, 지켜주는 양봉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오늘 매수 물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돌파, 돌파했다는 것이죠. 이게 갑자기 막 그, 어, 내일 뭐 악재로 인해 가지고 이 아래에서 갭하락을 시작하지 않는 이상 요거는 내일도 강한 장대 양봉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또는 내일 한 차례 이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에서 조정 나오잖아요. 그럼 월요일날 바로 들어가세요. 월요일날 어, 갭상승이 뭐 오 퍼센트 이하로 나왔을 때 그냥 시초가로 들어가셔도 괜찮, 어, 괜찮은 종목입니다. 왜? 구만 원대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구만 원대까지 또 뚫어주고 신고가도 가능한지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요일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조이시티랑 알트 그리고 큐리오시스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드린 것처럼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느냐, 자, 보시다시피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좀 보여주었고요. 어, 충분히 우리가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알트라는 종목을 드렸는데 요거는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자, 알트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우리가 좀 수익 구간에 있고 장중에 이십구 점 팔칠 퍼센트까지 엄청난 급등이 나오면서 요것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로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된 또 다른 종목, 바로 큐, 큐리오시스인데요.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에도 자, 오늘 정말 야, 이십구 점 팔칠 퍼센트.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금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된 요 두 종목은요, 완전히 지금 수익을, 어, 크게 챙기고 있고, 그 다음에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도 이슈도 있지만, 예, 그 다음에 지금 수급 현황도 상당히 나쁘지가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대부분 요 종목들을 다 보면은 수급이 빵빵합니다. 빵빵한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수급이 빵빵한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서 드린다는 거예요. 조이시티 보세요. 요것도 어제와 더불어, 예, 오늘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왜 이렇게 올-, 쉽게 올라갔냐면은 바로 매도하는 사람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이 저항대 이천오십 원에서는 물량 터질 수 있고요. 이 물량 받아주면은 요건 그냥 급등이에요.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도 좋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단타 매매, 또 특별히 시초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어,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요 무료 종목들을 받아 가시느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죠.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음, 문자로 숫자 일 하나만 눌러주시더라도 여러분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문자로 일 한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영상 하단에 보세요. 제가 고정 댓글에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으니까 그거 클릭만으로도 바로 여러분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은 이제, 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빨리 들어오셔야 맛있는 종목들을 조금이라도 더 얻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마 연말까지는, 예, 시초가 챌린지, 어, 무료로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어, 빨리빨리 들어오셔서 이러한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지금 돌파를 개미들이 뚫어준 게 아니라 지금 누가 뚫어줬습니까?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뚫어줬다는 거예요. 오히려 개인들은 매도를 했어요. Thank you죠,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뭐 어디까지? 구만 이천오백 원. 음, 얼마나 올라갈 수 있습니까? 거의 이 연상에 가까운 상승폭이 남아있잖아요.
어, 오늘 그 종목들 중에 오늘도 강한 모습을 보여준 종목들이 좀 있는데, 어, 노타 말고, 음, 아까 어떤 종목이 좀 있었죠? 음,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 그린생명, 아, 알트. 알트 보세요, 알트. 어, 알트. 자, 삼만, 아, 삼천오백칠십 원 뚫어주니까, 여기 종가 거의 시가 라인. 그죠? 여기를 뚫어주니까, 그 다음날 여기, 어디까지? 오천오백 원까지. 일단 먹으러 가는 거예요. 요거 먹을 수 있다니까요. 어, 그 종목이 저는 누구다? 큐리오시스. 음, 큐리오시스. 어, 그쵸. 요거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돌파 매매를 엿보는, 어, 사람들도 내일 관심 가질 거란 말이죠. 근데 한번 지켜주면은 그 다음날 월화 정도에 우리가 뭐, 뭡니까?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예, 단기 매매로 괜찮고, 요거는 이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어서, 물론 뭐 무조건은 아니, 아닙니다만, 예, 무조건 아니, 아닙니다만, 지금 이 패턴이 정말 저는 강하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예, 요거 한번 뭐 개미 털고 또 올릴 수도 있지만 그런 패턴은, 어, 참 쉽지 않아요. 왜냐면 또 내려왔다가 먹으려면은 그만큼의 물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이 나올까, 만약에 이 세력들이 올리려고 작정을 했으면은, 예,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건 충분히 우리가 좀 지켜보아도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요, 지금 시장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계좌 복구를 해야 할지 그 대응 전략을 설명드릴 것이고, 혜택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의 종목에 대한 투자 보고서를 드릴 것인데, 총 주식수에 대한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그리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일 차 매도 타점과 이 차 매수 타점, 그리고 향후 전망과 상승, 하락 재료를 통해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적어놓은 레포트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번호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으로 분석이 필요한 종목 이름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끝이 아니죠. 저한테도 신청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보너스로 직접 사용하고 있는 급등주 검색식도 드릴 것이고요. 지금 시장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그 주력주도 선별해서 드릴 것입니다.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템버거 종목을 선별한 종목을 드릴 것이고요. 종목이나 검색식은요, 무분별하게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많이 풀면 풀수록 오히려 그 가치가 떨어져요. 정말 필요한 분들만 딱 드릴 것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시장 불안한 시기에 그냥 존, 존버도 아니고 손절도 아니고 정확한 점검과 정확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불안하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종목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하시고 이번 급락장을 어떻게 우리가 지켜야 하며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문자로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올려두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 입장과 또 주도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요 다양한 혜택에 대한 어, 링크도 같이 올려두었으니까요. 필요하신 부분들 남겨주셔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 꼭 수익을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모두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